어, 님들 멈춘 제 얼굴 좀 보실래요? 좀 웃기게 생겼는데? 에, 이거 봐. <laughs> 약간 감자같이 나오지 않음? 죽음? 아니요! 노래 쌈뽕한 거 키딩 솜먕 버전? 앙 부끄러운디! 그래요. 질질 따라다녀 어떻게 남아지 비리 부는 사이주름. 안녕하세요. 잘 보이나요? 이! 내 다리까지 해야 어떻게 어떻게 해야 다리가 나오냐? <laughs> 씨, 벌써 힘든데? <laughs> 어떡하지? 확률표는 여기, 아씨, 비켜봐. 확률표는 여기 밑에, 아, 비켜봐. 확률표는 여기 밑에 있음. 자식, 꼬리 자식, 이거 이 자식, 이 자식, 이거 이 자식. 어? 허, 뭐야? 나 왜 귀만 없어졌지? 뭐야? 안 돼! 이러면 의미가 없는데? 안 돼! 이러면 의미가 없어! 이대로 살아야겠네요, 여러분. 그냥 이대로 삽시다, 우리. 보이니? 스커트 잘 보이나요? 아! 버추얼 방캠 곤란합니다. 이쁜 제 얼굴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음. 오? 나 대머리인데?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어, 들려주시면
솜냥이 집 탈출님 별풍선 백 개 스쿼트 룰렛 노란색 하트.
감사합니다.
스쿼트 여덟 개.
아, 뭐.
스쿼트 열 개.
야, 열 개라고? 말도 안 돼! 야, 확률 조정해야 될까?
피들비건꾼 애교송.
뭐야! 별거 없네. 별거, 별거 없네. 아, 저 근데 생각보다 잘하지 않습니까? 생각보다는 잘하지 않니? 제가 말했죠? 나쁘지 않다니까요, 저?
회원님 아직 많이 남았어요.
아!
벌써 반이나 했어.
나 말했지? 나 잘한다니까? 아, 정말이지. 아, 이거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이거 브이알챗 소통하고 끝나는 거 아니야?
스쿼트 열 개.
어? 아니, 확률 조정했는데 이러면 야, 운빨로 뚫어버리기 있어요? 살려줘.
No.
물 좀 마시면서 해 걱정돼.
걱정되라고? 지금 걱정이 되면은 안 돌리면 되는 거 아닌가요?
띠불귀검꾸님 별풍선 백 개 스쿼트 룰렛 노란색 하트 룰렛 노란색 하트 스쿼트 여덟.
어? 안 돼! 아, 안 돼! 뭐야, 뭐야! 뭐야, 왜 안 끝나? 뭐야! 안 돼! 아!
띠불귀검꾸님 별풍선 백
오케이! 열 개 남았어! 마지막 열 개 가보겠습니다! 열, 아홉, 여덟, 일곱, 여섯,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! 아! 아! 우승! 예! 해냈어! 나 몇 개 했다고? 오백오십육 개. 야, 진짜 많이 했네. 야, 진짜. 음, 잘 나오지 않을까. <laughs> 솜키니? 그게 무슨 소리니? 여름 방세례 하나 올라올 거. 이것도 여러분, 여러분이 못 보셔서 그렇지만 얘도 수영복이에요. 보이시나요? 이것도 수영복임. 방제 SOMMYANG 수영복. What? <laughs> 그게 무슨 소리니?
개 디귿.
음. 아, 나 닭갈비 먹고 싶은데? 아니, 근데 나 닭갈비, 어! 닭갈비 문 닫았어. 아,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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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